우리 가운데에 오 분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예측하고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만약 우리 가운데에 나의 앞에 오 분 후를 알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그는 머지않아 이 세상을 지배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오 분 후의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온갖 보험에 다 들고 이것도 조심하고 저것도 주의하고, 그렇지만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아무도 자기를 온전히 지켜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양들에게 목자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 우리에게 목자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목자는 우리의 미래를 알고 우리가 가야 되는 가장 안전한 길을 알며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는 그 목자가 있다면은 그의 인생은 반드시 변화되고 복된 길이 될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자기의 목자로 삼고 이렇게 노래하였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습니다. 목자가 있는 선한 목자, 좋은 목자를 삼고 있는 양과 인생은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 됩니다. 다윗은 아마 이를 깊이 체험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사울왕의 시기를 받아서 도망했을 때에 억울함을 당한 사람들, 고난당한 사람들이 다윗에게로 모여왔습니다. 왕이 되기 전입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모인 것이 왜 다윗에게 모였겠습니까? 다윗을 보니까 억울하게 피해를 입은 자거든요. 그러니까 동병상련, 아, 나도 억울한데, 나도 상처 입었는데, 호소할 데도 없는데, 그러니까 뭐 같이 상처받은 사람, 거기 가서 같이 위로받는 것처럼 다윗에게로 모여들고 모여든 사람들의 숫자가 사백 명이나 되었습니다. 자, 볼만하지 않습니까? 다윗은 제 몸 하나 지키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기저기 자기에게 찾아오는 사람들 보니까 다 여기저기 얻어 터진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숫자가 사백 명이 넘는다. 가만히 다윗이 앉아서 생각하면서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그런 기도 해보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좀 제대로 된 사람들 좀 보내주세요. 좀 쓸만한 사람 보내주세요. 상처 입지 않고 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 좀 보내주세요. 그랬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인도하는 그런 귀한 섭리의 손길이었다는 것이 나중에 후에 밝혀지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다윗이 나중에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 왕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기를 아까워하지 않는 수많은 용사들이 그의 주변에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다 어디서 났을까요? 돈 주고 사온 것도 아닙니다. 이들이 다 어디서 생겼습니까?
다윗과 함께 상처받고 오갈 데 없을 때에 그 광야를 헤매는 같이 고생하며, 하, 나도 이런 고생하고 있는데 다윗 왕도 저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니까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이 고통의 시간을 함께 지내다 보니까, 그리고 내가 갈 데가 없었는데 다윗 왕이 나를 받아주고 함께 일을 이끌어 나갔기 때문에 고생의 시간을 같이 보낸 그 사람들 가운데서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충신들이 나오고 용장들이 거기서 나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나중에 말기에 자기 인생을 이렇게 회고하면서, 와, 이 충성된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때 광야로 보내주지 않았더라면 내가 지금 누구와 함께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고 이 영광을 어떻게 세울 수가 있었을까? 아마 그렇게 되돌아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찬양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목자가 있는 양과 목자가 없는 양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목자가 있는 양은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내게 찾아오는 사람들이 영 쓸데없고 다 상처 있고 여기저기 얻어터지고 쓸만한 사람 아무도 없은 그런 사람들을 보내올 때도 그건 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심과 인도하심으로 나에게 필요함을 위해서, 나의 필요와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다 준비해 주신 것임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버릴 것이 없습니다. 저희 성도들 가운데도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중에 한 분도 쓸데가 없어서 버릴 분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다 하나님이 저에게 보내주신, 이 망고 제 생각인데, 예, 여러분은 하나님이 제게 보내주신 귀한 주의 종들이요 이 교회의 일꾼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에 쓸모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목자가 없는 양과 목자가 없는 인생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은, 그 양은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 삶을 일구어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다 자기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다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힘은 힘대로 다 소진되고 기력이 다 고갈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늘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혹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은 내가 혹시 내 자신의 주인이 아닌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드냐? 원래 인생은 고통의 연속이라더니 딱 맞는 말이구나. 못 살겠다. 죽겠다. 예. 다 왜 이런 말이 나옵니까? 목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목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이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어서 목자의 인도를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을 보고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고 계십니다. 불쌍하고 가련한 인생이라는 것은 돈 없고 실패하고 병든 자가 아니라 뭐 많은 걸 가졌다 할지라도 그의 조건과 상관없이 목자 없이 스스로의 삶을 개척해 나가고 있는, 혼자 걸어가고 있는 삶이 가장 불쌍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돕고 싶어 하십니다. 그들의 참된 목자를 만나서 자시 자신의 어려운 처지들을 내려놓고 벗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영혼의 쉼을 얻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시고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아직도 내가 나 자신의 삶의 목자가 되어서 내 자신의 주인이 되어서 이 땅의 삶을 고통과 수고로 수고로이 걸어가고 계시며 오늘 하루 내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염려 가운데 가득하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더 이상 목자가 없는 고생과 기진한 삶을 청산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목자 없이 홀로 자기의 삶을 이끌어 오신 분이 계시다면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하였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예수님 나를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어 주옵소서 영접해드리고 기도하시면 예수님은 그의 목자가 되셔서 그의 삶을 참으로 푸른 풀밭 맑은 물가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께서 일생 동안 예수님을 나의 목자 삼아 이 땅에서 여러분의 삶이 주 안에서 주시는 귀한 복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은 이 불쌍한 인생들을